우리 학교에서는 뭐 흔한 일이지.
내 자리 너무 좋당. 어?
어, 어쨌든 자, 일 교시는 스킵하고 자, 바로 이 교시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 뭐라고요?
어, 일 교시는 이미 끝났어.
아, 일 교시 알겠습니다.
어, 시간 지나가지고. 어. 자, 오늘 자, 전날 기억나니? 그 과학의 날이 오늘이잖아.
어?
그래서 과제를 내줬단 말이지.
과학의 날은 주로 연초에 있지 않아요, 선생님? 왜 우리는
어, 우리 학교는 오늘 있단다. 어, 조용히 좀 하렴.
아, 네.
어, 짜증나니까.
알겠습니다.
자, <laughs> 자, 그러니까 발명품을 만들어라 했는데 만들어 왔니, 얘들아?
아, 만들어 왔었죠? 야, 너도 만들어 왔냐?
저 만들어 왔어요.
어떻게 알고 해왔어, 쟤는?
자, 그럼 얘들아, 그럼 다들 자, 연구실로 이동하자.
네. 야, 너 말 잘 들어라.
죄송해요.
선생님, 제가 저 친구들 보듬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그래, 그래.
보듬은 건가 다듬은 걸까?
어, 다듬었지. 가자.
어.
Oh yeah, I can totally do this, you know. And I think I would really suck as a, as a stand-up comedian.
미친 것. 미친 것.
The execution game would be really good.
Yeah. But if people like here, when, when people are waiting for hours and hours, I'm better than nothing.
티아라와 여행은 정말 즐거웠어. 그리고 깨- 깨달은 게 있어. 다양한 것을 보고 여러 사람과 대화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어떤 왕국의 그 사람들의 미소는 똑같이 빛난다는 것을, 앞으로도 전 세계 사람들이 정말 웃으면서 노력할 거야. 그런 의미에서 나의 손이 전 세계 사람들을 초대했어. 피치와 함께 여행 나도 정말 즐거웠어. 여행 도시 밝은 파물을 가져서 너에게 도움이 되길 바랄게. 마요 캐피 여행 앞으로도 계속되겠지?